거기 앉, 예, 그거 꼭 잡으시고.
같은 이렇게 함께 예비 창업자들을 키워내는 인큐베이터형이 있습니다.
예.
시설 공유형, 공유주방형, 인큐베이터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우리 조가연 팀장께서 이런 추세를 소개, 소개해 주실 때는 반드시 미국이나 어디 다른 선진국에서 추세가 트렌드가 뭐 이런 자세히 좀 소개해 주셨습니다.
미국 이야기가 항상 나오는 것 같네요.
편하시죠?
네, 이 공유주방 비즈니스가
예?
예.
사실 한국에도 있긴 있습니다.
예, 그 거기 앉으셔야죠.
그런데 미국에서는 작년 한 천구백팔십 년대 처음 등장해 왔고요.
자리가 있으면 이거 못, 저, 저간데 자리가 없으니까.
아니, 저 보건소도 세워놔주시오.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전국에 삼백여 개 가까이 존재를 한다고 해요.
아, 예, 예. 염려 마시오.
이게 미국에는 뭐 키친 유나이티드, 뭐 유니언 키친 이런 것들이 유명하고요.
<laughs> 보건소 가시려고?
예.
예.
이런 곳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예비 창업자들을 키워내는 이런 육성형 공유 주방에 가깝습니다.
예.
네.
영국에도 딜리버루라고 하는 온라인 배달 서비스가 이런 공유 주방, 네, 공유 주방업을 하고 있는데 보니까 이미 싱가포르나 홍콩, 아시아권에도 진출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재밌는 게 인도 시장이더라고요. 네, 인도가 생각보다 이런 배달 음식업이 좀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식당 업계가 매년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한다고 하는데 이 온라인 음식 배달 그 인도 버전은 매출이 한 삼십 퍼센트씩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네.
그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이런 공유 주방, 온라인 비즈니스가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우리가 조금 늦었다는 말씀도 해주셨는데 우리는 이제 다른 방식으로 좀 배달 문화가 이제 발전했잖아요. 스마트폰 배달 문화 이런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결합할 가능성도 좀 엿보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이제 주방이 점점 보니까 스마트폰이라고 봐야겠죠.
자, 서 계신 분은 꼭 잡으세요.
네네. 이미 존재하고 있는 배달 앱들도 어, 자체적인 공유 주방을 조금씩 가져가고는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은 어, 서울의 한두 곳 아주 적게 이루어지고 있고, 이 공유 주방 모델도 어쩌면은 앱을 같이 붙여버리면은 이 배달 앱과 똑같은 서비스가 될 것 같다라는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미끄러우니까 그냥. 예, 예.
재밌는 게 작년 칠월에 그 글로벌 투자은행 한 곳의 보고서를 냈는데요.
미끄러우니까 그냥.
예.
보고서 제목이 부엌이 사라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글로벌 배달 음식 시장이 커지면서 이게 굳이 부엌을 오프라인에 두지 않고 어떤 공유 주방 형태로도 충분히 장사를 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미끄러우니까 그냥.
예.
아, 부엌도 어쩌면 사라질 수 있겠다. 그러면 작은 동네 가게들도 이제는 영업 모델이 바뀔 수가 있겠다. 이런 것들을 좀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실제로 일본 같은데 이제 중산층 가정의 경우에 보면 도마가 없으면 요리를 거의 안 해요. 편의점 같은 데서 가정에서 워낙 발전해 있으니까 오히려 도마를 가진 게 굉장히 부잣집, 천연 재료를 사다가 요리할 수 있는 뭐 이렇게까지 변했는데 주방이 사라질까, 부엌이 사라질까 이 제목은
네.
자, 서 계신 분은 꼭 잡으세요.
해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 국내에서도 한 네 곳에서 스타트업들이 경쟁을 시작하고 있고요. 재밌는 게 우버 창업자였던 트래비스 캘러닉 거부죠. 미국의 거부가 작년 시월에 조용히 한국에 와서 기자들을 만났습니다.
성추행 때문에 저 씨이오 자리 빼면
네, 맞습니다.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논란이 됐던 인물인데요. 재밌는 게 이 사람이 한국에 와서 아, 내가 이런 클라우드 키친 공유 주방을 하겠다라고 선포를 했어요. 자기가 직접 하는 건 아니고 이미 엘에이에 존재하고 있는 클라우드 키친이라고 하는 곳을 인수를 했는데요. 그 모델을 내가 서울에 가져오겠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공유 택시로 사업을 했다면 이제는 공유 주방으로 뭐 또 다른 사업을 해보겠다 이렇게 좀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글로벌 뭐 브랜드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국내에서도 아, 주방을 공유를 한번 해보자 도전하고 있는 스타트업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나 어떠세요? 우리 조각가님 했던 이 공유 주방 모델이 성공할까요?
어, 개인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그 보통 우리가 평균적으로 비교를 해볼 때 국민 일 인당 그 한국의 음식점 수가 전 세계 일 위입니다. 네, 연간 한 십팔만 개가 새로 생기고 그만큼 폐업률도 높은데요. 사실 계속 생긴다는 거는 그 수요가 있다는 거고 폐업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고정비 같은 게 이런 부담이 된다는 건데 어쩌면 그런 페인 포인트, 그러니까 좀 불편한 것들을 이런 공유 주방이 해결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네, 재밌는 거는 이런 공유 주방뿐만이 아니라 요즘 개인들을 위한 공유 부엌 모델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일본의 도마가 없어진다 말씀하셨는데 개인들도 사실 주방을 갖고 다니는 경우가 많지 않잖아요.
에, 저, 저로 가요, 저.
아무래도 돈도 더 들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쉐어하우스가 아니고 쉐어 부엌이죠.
에이, 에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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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로 가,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 차 지나가라, 얼른 빨리.
네네. 그러니까 주방 도구와 주방 시설만 공유하는 그런 개인용 모델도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태워.
하나 걱정되는 건 이런 공유 같은 게 확산이 되면 어려운 분들이 더 힘들더라고요.
예, 어린이 태우려고 그냥. 예, 차가 저 있겠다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냥 갈아먹고 하면 욕해요.
<laughs> 공유 택시, 공유 숙박업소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동네 골목 식당들은 좀 위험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되는데 어떨까요?
네네.
예, 어서 오십시오.
뭐 티비 방송도 많이 나오고요. 골목식당 운영하는 경우도 참 많은데 자영업자다 보니까 월 매출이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가장 그 평균적이더라고요.
예, 안녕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예, 고맙습니다. 됐어요. 어서 오십시오. 예, 예.
근데 이분들이 엄청 뭘 쉬면서 일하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어서 오세요.
삼 일밖에 못 쉬면서 네, 한 삼백만 원 정도 매출을 내시는 건데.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자기 본인 인건비밖에 못 갖고 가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돈소리를 줄이려는 욕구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예, 천천히 타세요, 천천히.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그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해보면 공유시장 모델이 네네 그런 방법으로 가지 않을까 좀 기대는 해보고 있습니다.
예, 천천히 올라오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여러 가지 이제 규제나 법의 문제들도 등장할 테고 이 현실화될 때는 논란은 있겠습니다만
예, 어서 오세요. 야, 출발합니다. 꼭 잡으세요.
경비 절감 차원에서 부엌을 공유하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오늘 아주 장난 아닌데도 많이 타셨네.
조가연 팀장이었습니다.
아니, 난 자주 사람 많으면 좋아해요, 자주가. 엄청 좋아.
<laughs> 나는 특히 어르신들을 좋아한다니까.
국내 기술스타트업에서 십팔 회 연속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신입직 구직자 사십육 퍼센트는 기업을 참여하고 수당연금은 삼천사십만 원이었습니다.
다들 건강하시죠? 예, 건강하시죠. 그리고요, 저 옆에 위에 한번 봐봐. 옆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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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 붙였어요?
민주노총이 오늘 육십칠 차 신임 대회원 대회를 열어 이재선 노동위원회 참여 여부를 결정합니다.
뭐 뭐 뭐 붙였죠? 예, 어르신들 웃으면 굉장히 건강하다고 숨을 붙였어요.
국내 주요 그룹의 오너가 출신으로 천구백칠십 년도에 출생한 젊은 기업가들이 새로운 달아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제가 어르신들을, 손님들을 위해서 웃으면 아주 건강에도 좋아요. 예, 어서 오십시오.
지금까지 정보센터 뉴스 정한나였습니다.
예.
노인 기준 연령과 관련한 젊은
아, 제가 오늘 복 많이 받아서 그래요.
팔일사 번님, 기준과 지원은 노인 나이를 육십으로 올리면 지원은 육십오 세부터 하면 어떨까요?
아, 다시요, 다시 할머니! 할머니 다시 대셔, 다시. 예, 다시 대보셔.
육공삼사 번님은 기준 연령을 점진적으로 올리는 거에 찬성합니다.
아, 감사, 감사. 이따 감사요. 대보셔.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었으면 사회적 안전장치가 필요합니다.
예, 또 할머니도, 할머니도.
이러셨는데 왜 이런 의견들이 나오는지 들어보면
예, 됐잖아요, 됐잖아요, 이제. 저 스마일 마크 보고서 한번, 한번 웃어봐요, 웃어봐.
장관이
건강에 좋아요. 예.
제기했는데요. 왜 올려야 되는가? 그리고 왜 일부러 올리면
한번 웃어봐요. <laughs> 하고. 얼마나 좋게요.
정연대 교수입니다. 정한연대 교수. 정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육십오 세를 칠십 세로 올리자 대해서 이 장관께서 네.
자, 이따 내릴 땐요, 길이 미끄러우니까 찬찬 차가 완전 수군한데 찬찬 꼭 잡고 내려가세요.
뭐 이야기를
아, 여러분들은 소중한 분들의 소중한 분들.
뭐
예, 꼭 잡고 내려가셔야 돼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공론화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장관이 직접 이야기를 했고 태스크포스를 가동된 것 같아요. 거기에 중요한 아젠다, 주제로 하겠다라고 얘기까지 꺼냈기 때문에 현실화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고요. 핵심은 아주 쉽게 말하면 앞으로 우리 사회에 노인 인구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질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 노인, 그러니까 어르신들에게는 각종 복지 혜택들이 적용이 되고 있는데 그럼 더 많은 부담을 사회가 져야 되잖아요. 더 구체적으로 적시하면 젊은 세대가 부담을 더 떠안아야 되니까 일단은 저 노인 연령을 상향 조정함으로써 어르신들이 받게 되는 혜택의 수급 시기를 늦추자, 뭐 그런 취지가 이면에 깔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은 저 마음이 좀 부담스러워서 총회를 안 했는데 문자가 오늘 젊은 분들이 공칠일팔 번님도 어, 지하철 공짜로 주는 논란도 나오고 그래서 좀 악담 비슷하게 올려주신 분들이 계셔서 아, 그런 논란의 여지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노인 인구가 많아지면 국가에서 나가는 돈, 재정 부담이 크다. 이 점을 크게 고려했다고 봐야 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우리 사회가 이천이십육 년이라고 하는데 저는 아마 지금 거의 초고령 사회에 이미 왔다.
음.
초고령 사회는 이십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르신들이 열 명 중에 두 명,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어르신이다.
아유, 어르신들, 어르신들 그냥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서 어제 저녁에 그냥 산에서 장자 엄청 그냥
뭐 속보치에서는 제가 볼 때 이십오 년 정도면은 사십 퍼센트.
해다가 좀 잔뜩 집혔어요, 그냥.
그러면 연령에
뜨뜻하시죠? 예. 아, 뜨뜻하게 가시라고.
오 대가 사회가 우리가 되는데 지금 저출산 해결 못한다면서요.
그렇죠.
예, 그렇다면은 글쎄요, 여기에 대한 진짜 공감도 크고 그 과정 속에서 아마 젊은 세대들의 엄청난 반발이 아직은 이제 이야기 정도, 행동으로는 나오지는 않고
그렇죠. 뭐 지하철 얘기 정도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선배 입장에서 아니면 뭐 사회의 어른이라면 이 문제를 지금 결단 내려야 한다. 이런 주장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일상에 구체적으로 그 국민 연령을 몇 살 정도로 어떤 게 어떤 게 나왔습니까?
자, 배를 누르시고 가만히 앉아 계세요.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는 육십오 세였으면
차가 완전 설 때까지 가만히 앉, 앉아 계시다가 내리실 때는 내, 그, 손, 저, 손님이 갖고 온 물건 꼭 갖고 내려가세요.
기존에 받던 이제 혜택들이 타는 건데, 공짜로 타는 건데 초연금들은 이제 육십오 세부터가 개시가 됩니다.
놓고 가시면 안 돼요. 나 그거 필요 없어요.
이것도 오 년 이상 움직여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사람 많네요. 장난도 아닌데. 아이고.
시기도 지금 뭐 육십이 세, 육십삼 세
아이고, 신난다, 신나.
맞춰져 있는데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소득 절벽 기간이
예, 아, 손님 많아서 좋아요, 저는.
각종
아이고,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일상들이 육십오 세로 맞춰져 있어요.
예, 예.
치과 임플란트,
굉장히 많은 게
예, 어서 오십시오.
두 개 받는 거, 받는 거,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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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서 오십시오.
그 다 오 년을 때문에 여기에 적용되는 칠십 세
예, 예. 예, 예, 예. 아니, 됐어요. 예, 예, 됐어요, 됐어요. 자, 오늘 안으로 좀 들어가세요.
앞으로 육십 세, 이 세, 이 세, 삼 세 아, 나는 이제 삼 년 뒤에는
어서 오세요. 예, 천천히 올라오셔, 천천히.
팔 년 뒤, 구 년 뒤에 넘어가는 그런 이제 변화가 가장
예, 예. 예, 예. 어서 오세요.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그런 이유 때문에 반대로 지금 적극적으로 이제 대중되고 있는데 특히 우리나라 이제 노인 인구들이 빈곤한 상태니까
네.
자, 출발합니다. 꼭 잡으세요.
지금 올라오는 문자의 상당 부분도 더 어려워진다. 어르신들 빈곤에 맞춰야 이런 논의는 어떻습니까?
네. 그 아마 청취자분들 문자 중에서도 정확하게 정리해 주셨는데 지금 노인 연령을 상향 조정해서는 안 된다라는 쪽이요. 그 해, 그러니까 무작정 상향 조정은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선행되는 조건을 먼저 해결하고 상향 조정하자는 주장이 많은 게 우리나라가 많이 뽑고 일 등 많이 하는데 노인 빈곤율이 세계 일 등이거든요. 거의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그 어르신들 두 분 중에 한 분은 지금 굉장히 심각한 빈곤에 시달리고 있다라는 거고, 우리가 정년을 지금 뭐 늦추고 있어도 육십 세 정년 얘기는 하지만 현실적으로 가보면 일부러 오십오 세에 이미, 이미 회사에서는 나와야 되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정년도 늦추지를 못했잖아요.
예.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오십칠 세, 오십팔 세 좀 효율이 낮아요. 그 다음에 좀 기다렸다가 지금도 이제 소득 크레바스, 소득 절벽이라고 해서 칠, 팔 년이 너무 기다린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그거를 칠 세까지 늦추게 된다면은 그 완전히 허리가, 허리가 아니라 어르신들의 마지막 삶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거잖아요.
아니, 오늘 안 가지.
그렇기 때문에 이 상향 조정해서는 안 된다는 주장은 선행 조건들이 있는데 정년도 늦추게 되고 노인 빈곤 문제를 해결이 됐다고 하고
예, 어서오세요. 예, 어서오세요.
열흘 전에 또 수술했어.
예, 어서오십시오.
네, 수고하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쨌든 육십오 세 연령 노인 일자리 나오게 된다.
예, 예. 자, 안으로 좀 들어가세요.
약을 많이 가봤어.
시장이 겹치느냐 하는 논란
어, 손 치워, 이거 손이요.
내
예.
청년 일자리 문제가 더 심각해지는 거 아니냐. 이건 어떻게 보세요?
아, 근데 이것도 참 이게 좀 더 세게 하는데 해법이 더 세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노인 정년 문제를 이제 어쨌든 막 해결했습니다.
병원은 뭐 서울에 간다 그러니.
네.
그래서 육십 세든 육십이 세든 막 이렇게 해결을 해서 아, 이제 정년을 여기까지 공식적으로나마 끌어올렸기 때문에 노인 연령을 상향조정하겠습니다라고 하면은 우리 사회 안 그래도 고용이 힘들잖아요.
그냥만 이 집어 치료했대야 그래. 그냥만 집어 치료했다는 거지, 그 식구 다 나갔잖아, 집에.
근데 기존에 있었던 분들이 더 오래 근무를 하게 되면 당연히 새로 신규로 취업 시장에 들어오는 젊은 층은 일자리 문제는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아, 안 됐네. 그야 식구가 그러니 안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러면 청년들이 아니 이것도 말도 안 된다라고 또 불만을 터뜨리게 되게 되고, 예, 그러면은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임금 피크제 같은 것도 통해 가지고 아예 거의 오십육 세부터는 막 임금을 좀 떨어뜨리는 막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과연 현재 우리의 뭐 노동 계층이 이걸 또 받아들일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가 또 나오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문제는 또 노동시장 유연성의 문제와도 또 맥락이 닿아 있는 것 같아요.
아, 경기도도 안 했잖아, 나.
국민연금 개혁과도 닿아 있는 것 같아요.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게 그냥 뭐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 식구 팔 저녁 나가지고 지금 거짓말하면서 어디 해가지고 아들 댕겨서.
상식적으로만 보면 어, 올려야지. 지금 뭐 십 퍼센트 가면은 칠십 세도 청년 취급 당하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야, 그렇다고.
네.
결국 모든 돈이 걸리는 문제가 해결이 어렵듯이 보니까 혜택이나 돈이 걸려 있어서 어려워지는데
어, 비수하고서 뭐,
네.
과거에도 그래서 사실 얘기는 나왔지만 합의 아래 이루지는 못했거든요.
야, 조시 준 거야, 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청취자분들도 절충안들을 얘기하시는데 점진적으로 올리는 건 어떠냐.
음, 들어가는
이게 선행 조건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는 없는 거니까 뭐 이 년 있다가 육십칠 세, 그 후에 육십팔 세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어떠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럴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자, 어서오세요. 자, 조금 하나 들어가세요.
그래서 칠 세로 올리는 거에 대해서 많이 나오는데요.
예, 예. 어서오세요.
아프지.
제가 해외 사례를 말씀드리면은 이거 칠 년 올리는 것도
예, 예. 야, 어, 잔액이 부족하다, 잔액이.
만약에 부족하대요, 어르신.
돈이 없대요.
그게 이게 가장 좀 합리적이라고
예, 돈이 없대요.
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년이 육십오 세예요.
예. 돈 천 원짜리 있어요?
하고 그 노인
천 원짜리 내시고, 거기 얼마 된 있나 봐봐요. 그 나머지 해드릴 테니까 오늘 하루 종일. 어, 찍어봐요, 일단.
괜찮지 않습니까? 이 년,
그거 아까 찍은 거.
이 년
이 년 정도의 갭이 가장
얼마 남았나 봐요.
최저임금으로도 해결할 수 있고, 네.
네, 근데 미국도 지금 노인이
사백오십 원.
사백오십 원이죠? 그 천 원짜리 내세요, 천 원짜리, 일단.
네.
아니, 일단 그거 먼저 찍어요. 그거 먼저. 가보세요.
아니면은
해드릴 테니까 가면, 아니, 가보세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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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대기업이 수급연을 꼬시려고
있다요. 아, 이따 찍어, 있다, 있다.
이따 찍으라 그래.
있다, 있다. 가만 있어요.
지금 그래도 육십오 세까지 노년이고 노년 쉬는 거잖아요.
가만 있어요. 예, 예, 찍으라면 찍으세요.
그래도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일본은 이미 어르신들,
예.
잠시 기다리래잖아요.
칠십 세, 팔십 세 어르신들도
이제 찍어요.
찍으세요.
명함도 못 내미는 게 일본의
예, 그 다음 저 천 원짜리 해서 천 원짜리.
이제 천원짜리 넣으시면
천 원짜리만 내, 내시면 돼요.
그리고 경우에도 지금 육십오 세 있어요.
그럼 오늘 하루 종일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우리가 느끼는 인식과 실제 제도와의 차이가 굉장히
잘해주셔. 고마워.
아, 예, 예.
크기 때문에
나 어르신들이 좋아서 어르신들만 해드리는 게요.
있다라는 거에서 엄청나게 역동을
<laughs>
갈 때 인사하고 올 때
갖고 있다고
감사합니다.
예, 예.
인사하고 아주 그냥 고마워.
저는 현실적인
아유, 소중한 손님들인데 그래도 인사해야죠.
우덜이 우덜이 인사를 해야 하는데 서로 인사를 받아.
아유, 고맙지요.
근데 이제 문제는 내년에
<laughs> 고맙지요, 저야.
그래서 이게 이렇게 막 공론화가 됐다가 하반기
감사하지. 그래 나.
항상 고맙지 뭘.
하면은
예.
항상 고마운 양반도.
그래 고기 고기 들어와 다
텐데 어떤 식으로 해도
자, 꼭 잡으세요.
잘해.
출발합니다.
어, 물론 이제 어르신들도 안타깝고 하겠지만은 큰 틀에서는 상향 조정에 대한 방향에 한 걸음 나아가는
예. 아이, 잠깐 가셔.
상관이 뭐게 안
말씀을 듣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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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려운 문제라는 생각은 드는데 이런 이야기
해야 됩니다.
편안히 앉으셔.
저희 그 경제하는 사람들은 늘 뭔가 선거 있으면 안 되겠지 이렇게 어, 예단하게 되는데 글쎄요, 참 정철, 정철진 평론가께서 장단점을 좀 정리해 주셨고, 좀 간단한 이제 공론화에서 결론이 났고
편안히 앉으셔, 여기로. 이렇게 꼬부리고 앉지 마시고. 오늘 장날도 아닌데 이렇게 많이들 나가시네.
오늘 장난도 아닌데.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저를, 저 도와주시라 그러지, 뭐.
네, 고맙습니다.
예.
<laughs> 저는 손님 많은 게 좋아요, 아주.
정철진 이제 아시겠죠? 이 이제 노인 기준 연령을 만 육십오 세, 이걸 칠십 세 혹은 그 이상으로
아, 잘한다. 아유, 나, 나 하나 타고 내려갈 때도 있어.
예.
육십오 세 이상으로
안 그러면 어떠, 어떻게, 어쩔 수 없지요, 뭐.
일곱 시간 좋더라고.
공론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은
그러니까 다음에는 나오실 때, 이웃 사람 뭐 사준다고 그러고 데리고 나와요.
아, 그래야겠어.
<laughs> 그냥, 그냥, 그냥 가자 그러면 안 나와요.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내가 평창 가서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우리 한번 갔다 올까?
응,
한번 그래봐요, 그럼.
그러면 가지.
그럼요.
아, 김영훈 작가 이모티콘에서
아유, 그래도 더 가르쳐주네. 아이, 고마워.
예.
이모티콘 얘기를 싱가포르 많이 사용하고 있네요. 주셨더라고요. 하지만 전 이모티콘을 너무 남발하는 친구는 믿음이 안 가더라고요. 메시지를 쓰지 않고 이모티콘만 올리는 친구는
이 아홉 시 반 차는 여기는 큰 차 댕겨야죠.
자신 있습니다. 신배람을
근데 또 큰 차 당기기는 좀 그래요, 또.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거 해도 충분해요.
응, 어쩌다 한 번.
오늘 여러분께는
예, 어쩌다 한 번씩인데. 요, 요 아홉 시 반 차만 그래요. 아홉 시 반 차.
예, 아홉 시 반 차만 그래요.
미소 때문에 하늘을 향한 뻑세 아시죠?
아홉 시 반 차.
저희 또 중간에서 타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면 안 태워줄 수 있어요?
자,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고 내일 아침 아홉 시 십 분에 다시 찾아뵐게요.
어서오세요. 아이고, 어서오십시오.
여러분의
올라오세요. 저 안으로 좀 조금 들어가세요. 예. 여기만 이제 타면 이제 없어요, 없어. 예. 가만 있어요. 이렇게, 이거 좀 닦아분이요. 문 닦고요.
장애 인식 개선 캠페인.
예, 예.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디자인과의 연구하는 박범철 교수입니다. 유니버설 디자인은 모든 사람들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수 있는 공간과 구조물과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디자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이 자식아, 전화를 전화를 자꾸 해. 예.
법적으로 이것을 꼭 규약을 정해서 한 것도 되지만요. 건축이든 또 도시 공공디자인이든 설계하실 때 이렇게 유니버설 디자인에 대한 요소를 적용해서 설계할 수 있도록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이나 모두에게 우리가 편리한 그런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 자꾸 전화를 하냐.
장애 인식 개선 캠페인. 케이비에스 라디오와 함께합니다.
어, 여기도 손님 그냥 뭐 없었는데 나 여기도, 여기서도 타시네.
케이비에스 오십팔 분 날씨.
오늘 손님 많네.
하늘은 맑아지고 있지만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삼 도에서 크게는 십 도가량 높아 중부지방도 영상의 기온인 곳이 많았는데요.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낮에는 어제보다 일, 이 도 정도 낮겠고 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 떨어지겠습니다.
예, 손, 손 조심하시고 문 닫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서울 삼 도, 대전 육 도, 광주와 대구 구 도 등에 머물겠고요.
꼭 잡으세요.
밤 사이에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 내려와 내일 아침에는 다시 서울이 영하 육 도, 부산 영하 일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하지만 내일 낮에는 빠르게 추위가 누그러질 전망입니다. 오늘 하늘은 차차 맑아지겠지만 미세먼지 농도가 점점 높아지겠습니다. 황사가 섞인 국외 미세먼지가 날아오면서 지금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오른 곳이 많은데요. 이 먼지가 앞으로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오후에는 남부지방의 공기도 탁해질 전망입니다. 한편 건조특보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 많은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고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강풍주의보까지 내려져 있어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질 위험이 매우 높은 만큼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영 점 칠 도, 습도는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케이비에스 오태분 날씨 손소진입니다.
자, 꼭 잡으세요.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케이비에스 제일 라디오가 열 시를 알립니다. 에이엠 팔백팔십일 킬로헤르츠, 에프엠 구십사 점 칠, 팔십구 점 구 메가헤르츠, 케이비에스 대전 제일 라디오입니다. 에이치엘케이알.
케이비에스 제일 라디오 열 시 뉴스입니다. 이명박 정부 민간인 불법 사찰 사건과 관련해 검찰 과거사위원회가 청와대 윗선 가담 관련 수사를 소극적으로 진행해 오히려 정치 권력을 보호하는 결과를 초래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과거사위는 대검 중수부가 압수한 유에스비를 가져가 수사팀에 반환하지 않은 의혹에 대해 감찰 또는 수사가 필요하다고 권고했습니다. 남북 유해 발굴 사업과 관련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제재 면제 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정부 당국자에 따르면 유해 발굴 사업에 대해 지난주 중반 유엔 안보리의 제재 면제 결정이 이루어지면서 지뢰 제거 장비 등의 북한 반출이 이루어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북측 구간 도로 공동조사를 위한 장비 반출에 대해서는 관련 절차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가 차량 충돌 시험 때 대상 차량을 완성차 업체에서 받던 관행을 바꿔 시중 판매 차량에서 무작위로 선정하기로 함에 따라 차량 충돌 테스트가 더 엄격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자동차 충돌 평가 기준을 유럽 신차 평가 프로그램인 유로 엔씨에이피 등 국제 수준에 맞게 강화하고 합리적으로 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사내 하청 노동자 보호를 위해 도급 금지 범위를 확대하고 위험의 외주화 문제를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최영애 국가인권위원장은 오늘 성명을 내고 태안화력발전소 고 김용균 씨 사고와 같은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에 수입된 액화 천연가스는 모두 사천사백만 톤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에너지 업계와 한국무역협회 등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엘엔지 수입량은 총 사천사백사만 톤으로 이천십칠 년보다 십칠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자, 꼭 잡으세요. 자, 꼭 잡으세요.
신입직 구직자 사십육 퍼센트는 공기업을
가서 내려주세요.
예, 예.
선호하고 희망 연봉은 삼천사십만 원 선으로 조사됐습니다. 취업포털 잡코리아는 오늘 최근 신입직 취업 삼백사십칠 명을 대상으로
꼭 잡으세요.
아, 이따 열, 열 시 사십 분에 와요.
설문조사를 한 결과 가장 취업하고 싶은 기업으로 공기업을 꼽은 응답자가 전체의 사십육 퍼센트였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서부경찰서는 술을 마신 뒤 자녀 두 명을 차에 태우고 십 킬로미터 정도 운전한 혐의로 삼십 대 엄마를 붙잡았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서른일곱 살 A씨는 어젯밤 아홉 시 오십 분쯤 부산 서구의 한 도로에서 면허 취소 수준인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삼사 퍼센트 상태로 운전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시오. 예, 고기 내세요, 고기. 예. 예, 안녕하세요. 네.
경찰은 운행 중인 차가 비틀거려 음주운전으로 의심된다는 시민 신고를 받고 출동해 A씨를 검거했고 차 안에는 육 세, 팔 세 자녀 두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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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리셔야지. 예. 자, 좀 비켜주세요. 내리시게요. 예, 안녕하세요.
다 나오셨어요?
서울 주공 일 단지 등 재건축 재개발을 추진 중인 다섯 개 조합이 조합 운영 과정에서 각종 부적격 행위를 한 것으로 드러나 수사 의뢰됐습니다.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문 닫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해 실시한 정비사업 다섯 개 조합에 대한 합동점검 결과 모두 백일곱 건의 부적격 사례를 적발해 수사 의뢰와 시정명령, 행정지도 등의 조치를 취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출발합니다. 음.
아베 총리는 오늘 오후 두 시 국회에서 새해 국정 운영의 방향과 국내외 주요 현안에 대한 입장을 밝히는 새해 시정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한일 간 이른바 초계기 갈등이 양국의 군사 일정 취소로까지 이어질 정도로 장기화하고 있는 데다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 배상 판결에 대한 일본 당국의 반발도 계속되고 있어 아베 총리가 한일 간 현안에 대해 어떤 입장을 밝힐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믹 멀베이니 미국 백악관 비서실장 대행은 이달 초 가동했지만 앞으로 동안 국경 당국 내한 일정을 면 셧다운, 즉 일시적 업무 정지에 다시 돌입하거나 국가 비상사태 선포를 위한 행정명령을 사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우리 시내 버스를 이용해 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최선의 서비스를 하려 노력하는 기사 최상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이십오 일 기자회견에서 셧다운을 일시적으로 취한다고 밝힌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내리실 때는 벨 누르시고 차가 완전히 정차할 때까지 가만히 앉아 계시거나 서서 계시더라도 손잡이를 꼭 잡으시고 차가 완전히 정차하면 천천히 내려가십시오.
내일 내륙 일부 지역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뒤 특히 맑아지겠습니다.
땅은 미끄럽습니다. 눈 와서요. 눈 와서 미끄러우니까 꼭 잡고 천천히 내려가세요.
미세먼지 농도는 대부분 지역에서 보통 수준이 되겠지만 중부권 황사의 영향으로 나쁨 단계까지 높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낮 기온은 서울 삼 도 등 전국이 이에서 십일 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십시오.
바다의 물결은 동해안 앞바다에서 이에서 사 센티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천천히 내려가세요. 천천히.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시오.
서울 지방 현재 기온은 영 점 칠 도입니다.
예, 예.
아나운서 박주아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천천히 꼭 잡고 내려가세요.
케이비에스 날씨입니다.
자, 땅은 미끄럽습니다. 천천히 내려가세요. 저기요, 저기, 저기. 저 위에, 저기. 예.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
예, 땅은 미끄러워요. 천천히 내려가세요. 눈 와서 미끄러우니까 천천히 꼭 잡고 내려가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천천히 내려가서 너, 너무 또 그냥, 너무 그냥 재촉하시면 또 뒤에 오시면 큰일 나요. 예, 안녕하세요. 예, 카드는 꼭 찍으시고요.
안녕하십니까. 라디오 아나운서 신성원입니다.
환승하시려면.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안녕하십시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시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그만 인사하셔.
주말에 쉬어도 잠이 자꾸 쏟아지고 짜증이 나거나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두통, 근육통 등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이 계속 나타난다면 만성피로증후군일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일시적인 피로와 달리 쉬어도 쉬어도 피곤한 건데요.
예, 안녕하세요.
어, 이런 증상을 개선시키려면 오히려 유산소 운동을 조금씩 늘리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오 일은 걷기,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해주는 게 좋고요. 운동을 시작했다면 십오 분 정도 지속해야 운동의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네요. 하지만 평소 전혀 하지 않던 운동을 지나치게 하게 되면 오히려 더 큰 피로를 부를 수 있으니까 몸 상태 점검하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운동 강도, 시간 늘려가는 게 좋겠습니다. 일월 이십팔일 월요일 라디오 주치 시작하겠습니다. 건강을 위한 똑똑한 첫걸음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라디오 주치의. 건강에 관한 궁금증 샵 구칠삼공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각 분야 전문의들이
자, 배를 누르시고 차가 완전히 정차할 때까지 가만히 앉아 계세요.
긴 문자 백 원이 부과됩니다. 내약 사용 설명서 시간입니다. 오늘은 알레르기 증상을 완화하는 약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유료 문자 샵 구칠삼공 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글 기다리고요.
자, 땅은 미끄럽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시오.
케이비에스 라디오 어플리케이션 콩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자, 천천히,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자, 천천히 꼭 잡고 천천히 내려가시오.
바로 바로 궁금증 해결해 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최진희 약사님, 노은지 씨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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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알레르기 치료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 안녕하세요.
알레르기가 없었는데 생길 수 있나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약제 있다 보니 깜짝 놀라면서 제가 이런 알레르기가, 알레르기가 없었는데 왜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갑자기 생겼냐 하시면서.
저도 무슨 알레르기가 없다가 생겼어요.
없다가 생겼어요?
네.
아, 네.
저는 진통제. 그렇죠.
네, 진통제는 몰라.
예. 이를.